정말 초능력자가 나온 것인가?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드디어 내가 초능력자를 인정할 때가 된 것인가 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몇 가지 근거를 찾았습니다. 이제 그에게 skeptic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11살에 베를린행을 했다. 11살에 베를린행을 해서 자신이 그 종이를 마치 기차표로 보여주는 것처럼 해서 탔다라는 능력. 근데 이 능력은 우리가 확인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이 능력은 조금 있다가 다시 보기로 할게요. 조금 있다가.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있습니다. 이 분은 실제로 어릴 때부터 마술적 재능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공연을 많이 했고 실제로 이분은 마술이 주 수입원이었던 게 사실이에요. 마술을 잘했다? 마술. 우리는 마술에 대한 생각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두 번째 생각했던 게 뭐였냐면, 정말 초능력으로 유명해졌다고? 정말? 초능력으로 유명해져서 아인슈타인과 프로이트의 초대를 받았다? 거기서부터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문제였습니다. 아인슈타인과 프로이트는 실제 둘이 만난 연도, 처음 만난 연도가 아인슈타인 47세, 프로이트가 70세였던 1927년에 베를린에서 처음 만납니다. 근데 1899년생인 울프가 17살 때 이 사람들을 만났다고 하거든요. 17살이면 1916년이에요. 1916년에 프로이트와 아인슈타인을 만났다고요? 실제 이 둘이 친해진 건 1927년인데 뭔가 이게 말이 안 맞았어요. 실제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사람 울프는 아인슈타인과 프로이트를 실제로 만난 적은 없다에 가깝습니다. 이 둘이 친해진 게 말이 안 맞으니까. 시간이 아예 안 맞아요. 이게 첫 번째 날라갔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뭐였냐면 마술 공연을 하다가 독일이 폴란드를 공습해서 그 다음에 모스크바로 도피했고 러시아로 도피했고 거기서도 마술 공연을 하다가 NKVD가 실제로 찾아와서 테스트한 거 사실입니다. 테스트를 했는데 백지를 이용해서 은행원을 속여서 10만 루블을 가지고 와봐라 라고 시켰다고 합니다.
제가 이거는 좀 놀랬어요. 뭐로 생각을 했냐면 10만 루블? 여러분, 10만 루블이 얼마죠? 지금 현재 가치로 10만 루블을 따지면, 현재 가치요. 현재 가치로 10만 루블을 따지면 한 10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저때 당시 1939년 당시입니다. 저때 1930년대에 러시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혹시 아십니까? 저도 찾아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 뭐였냐면 인플레이션이 터졌습니다. 저때 당시 러시아는 인플레이션 터진 시점이기 때문에 화폐 가치가 아주 많이 떨어져 있던 시기였고 어떤 누구도 은행 가서 은행 거래, 화폐 거래하지 않았던 시기였어요. 그러고 하나가 겹쳐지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바로 뭐였냐면 이 사람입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데런 브라운입니다. 데런 브라운은 어떤 마술을 많이 하냐면 바로 멘탈 매직입니다. 멘탈 매직이라고 불러서 간접 최면 기술이에요. 그래서 데런 브라운도 실제로 백지 가지고 물건값을 계산하는 걸 굉장히 많이 보여주신 분입니다. 데런 브라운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는 약간의 의심을 한 게 이 사람이 그러면 혹시라도 데런 브라운 혹시 멘탈 매직을 썼던 마법을, 그러니까 매직을 잘했던 그런 사람이 아닐까가 첫 번째였습니다. 또 하나 더 문제가 생겼습니다. 실제 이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KGB에 의해서 모든 문건은 다 현재 몰수 처리해서 확인이 안 돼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 이분이 돌아가신 날짜도 안 맞습니다. 실제 이분이 돌아가신 날짜는 1972년이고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어요. 그럼 우리가 지금 생각해야 될 부분이 하나 있는 겁니다. 이분은 스탈린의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최고의 홍보 효과가 아니었을까 합니다. 마술을 잘하던 사람입니다. 마술을 굉장히 잘하던 사람이었는데 이 마술을 잘하는 사람에게 무언가 특출난 능력, 마술, 그 능력이고 멘탈 매직이 굉장히 강했던 사람이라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능력을 굉장히 강하게 스탈린이 홍보를 했고, 이유는 당연히 서방 세계에 자신들의 능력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 능력을 보여주기 위해 우리는 이런 사람도 존재한다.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이 마인드 컨트롤을 당신들에게 다 보내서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다 라는 위기의식을 주기 위해 그런 홍보 효과를 쓴 거라면 답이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 사람을 조금 비관론적으로 만약에 우리가 살펴보고자 한다면 초자연적 현상이라는 부분이 있죠. 아마 이 사람은 이 모든 건 초자연적 현상으로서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이분은 초능력자가 아니라 마술사가 아니었을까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얘기를 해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이명 이런 팩폭방송을 쭉 진행하면 아니 왜 김원님은 저런 방송을 진행하시죠? 라고 많이 질문을 하십니다. 제가 이런 방송을 진행하게 된 계기가 사실 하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분을 아십니까? 아마 아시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컨텐츠에 바로 어쩌면 가장 중요한 사람입니다. 제 컨텐츠에 가장 많은 영향을 주는 사람. 바로 누구냐면 제임스 랜디라고 부릅니다. 제임스 랜디라고 해서 이분은 바로 누구냐면 원래는 마술사였습니다. 자신이 마술사로서 컸는데 자신은 마술사여서 옛날에 어마어마하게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어메이징 랜디라고 불렸답니다. 근데 이분이 자신들이 이렇게 봤는데 마술인데 분명히 마술이었는데 쭉 봤는데 마술이었는데 그 마술 가지고 초능력이라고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분이 그걸 보고서 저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기 시작하면서 이분은 바로 초능력 사냥꾼이라는 별명을 갖게 됩니다. 원래는 마술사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마술을 굉장히 잘하게 돼서 마술로서 보여주는 걸 보고서 저 마술인데 왜 쟤는 저걸 초능력이라고 하지? 라고 하면서 그걸 팩폭을 가하기 시작하신 분입니다. 실제 1928년 8월 7일 캐나다 출신이고요. 실제 이분이 15살 때부터 좀 떡잎이 달랐다고 합니다. 15세에 당시 유행했던 강령술사 있죠? 막 무언가 이렇게 막 접신하는 강령술사 집회에 가서 영매사가 뭔가 거짓으로 하는 걸 보고 그거를 막 얘기하다가 결국 그분들이 경찰에 신고해서 4일 구류형까지 얻었습니다. 이렇게 바로 이분이 초능력자는 거짓이다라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이분이 이때부터 미친 듯한 팩폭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이분의 팩폭의 첫 번째 희생자입니다. 바로 누구였냐면 여러분이 다 아시는 이분. 누군지 아십니까? 완벽한 희생자죠. 바로 유리 겔라입니다.
유리겔라는 진짜 철저하게 당했습니다. 아주 우리말로 얘기하면 완벽한 인실조시였습니다. 완벽하게 박살을 내버립니다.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1946년 12월 20일 이스라엘에서 텔아비브라는 곳에서 태어난 헝가리계 유대인 부모에서 태어났습니다. 유리겔라는 18세에 이스라엘 낙하산 부대에 입단했다가 전역하고요. 나중에 1969년까지 원래 사진작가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나중에 나이트클럽에서 연기하고 마술을 이렇게 하다가 그 마술을 너무 잘하게 돼서 점점 점점 일이 커진 거예요. 그게 바로 유리겔라입니다. 근데 이걸 보고 미국의 초심리학자였던 푸에리치의 눈에 띈 거예요. 오, 잘하는데? 라고 눈에 띄어서 초능력 이론에 이분이 관심을 갖기 시작하고 자신이 하는 마술 능력이 초능력이다 라고 판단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분이 스탠포드 대학까지 가서 시험을 보고 그 능력을 인정받고 결국 화제의 인물, 전 세계에 영향을 끼치는 인물까지 올라 이분은 이 정도까지의 사이가 됩니다. 누군지 아시죠? 바로 마이클 잭슨입니다. 마이클 잭슨과 실제 친구 사이가 될 정도로 굉장한 지위와 부를 얻게 됩니다. 어마어마한 분이죠. 그런데 이분이 적당히 일명 깝치셔야 되는데 너무 심하게 깝치신 겁니다. 바로 이분의 눈에 띈 거죠. 랜디의 눈에 그대로 걸린 겁니다. 이 새끼 봐라. 마술인데 저렇게 한다 이거지. 유리겔라가 실제로 이제 제일 많이 했던 마술이 뭐였냐면 숟가락 있죠. 숟가락을 옆력으로 구부리는 거예요. 막 구부리고 막 훅 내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마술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거 가지고 유리겔라 딱 보고 합니다. 죽었다. 유리겔라는 실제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유명한 인지도를 띠다가 실제 미국에서 굉장히 당시 유행했던 자니 카슨 쇼의 출연 제의를 받게 됩니다. 자니 카슨. 자니 카슨 쇼에 이제 참가 출연 제의를 받게 되는데 문제가 생깁니다. 자니 카슨 쇼의 실제 게스트는 유리겔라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제임스 랜디였습니다. 제임스 랜디가 실제 이제 초대하고 싶은 사람이었고 이 사람이 얘기한 겁니다. 유리겔라를 초대해달라. 그리고 유리겔라한테 초대해달라고 하고 실제 유리겔라한테 뭐 직접 어떻게 어떻게 트릭 이런 거 있죠. 다 얘기합니다. 트릭을 이렇게 쓰니까 이렇게 하지 못하게 준비를 해주십시오 라고 다 얘기합니다. 그리고 방송을 때립니다. 그리고 유리겔라는 처음에 굉장히 자신만만하게 시작을 합니다. 꺾죠, 꺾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한 걸죠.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아라. 못합니다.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구부릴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랜디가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숟가락을 이렇게 어렵게 구부리는 사람은 처음 본다. 그냥 구부리면 되는데 이러고 있으니까 참 어렵게 구부린다. 처음 봤다. 라고 팩폭을 가해버립니다. 유리겔라는 빡이 칩니다. 유리겔라는 곧바로 법정으로 해서 고소를 합니다. 근데 고소고발했지만 다 패소합니다. 결국 유리겔라는 2007년 사실 나는 초능력자가 아니라 엔터테이너다 라고 밝히고 은퇴합니다. 이분이 초능력 사냥꾼으로 유명해진 정말 거물 하나를 잡은 겁니다. 이렇게 하나를 작살을 낸 거죠. 완전히 멘탈이 나간 겁니다. 이렇게 하나가 처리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유리겔라가 썼던 그 여러분이 알고 있는 실제 그 마술은 어떤 마술이었습니다. 뭐였냐면 실제로는 그런 거예요. 원래 어떤 걸 썼던 거냐면 원래는 이 사람이 잡아서 손을 이렇게 잡는 겁니다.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잡는 척하고 잡는 척하면서 손을 이쪽으로 잡고 눌러서 구부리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 각도에 따라서 더 휘어 보이는 각도로 보여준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놀랬던 것뿐이지 실질적으로 이게 진짜가 아니었던 겁니다. 우리가 그냥 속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어이없을 정도로 그냥 어쩔 수 없이 낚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쉽게 얘기하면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여러분한테 이렇게 보여줄 때 여기 이렇게 뭐 이런 게 있어요. 동전이 있습니다. 저거 손에 아무것도 없고요. 동전 이렇게 하나 잡아놓고요. 동전 이렇게 잡아놓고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동전이 하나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보여드리고 손을 이렇게 잡고요. 아무것도 없는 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해서 빼면 두 개가 됩니다. 뭐 이런 식이 있죠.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착시 효과를 통해 가지고요. 사람들에게 무언가 낚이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던 거예요. 이런 식의 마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착시예요. 그러니까 시각적인 부분을 많이 건드린 겁니다. 이런 거예요. 이런 거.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준비하려고 배워왔어요, 여러분. 배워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다들 놀라셨네요. 뭐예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고. 그러니까 되게 간단한 거예요. 시각적 효과의 차이인 겁니다. 하나였던 동전, 아무것도 없는 동전을 잡아서 두 개로 만드는 것. 이런 능력이요. 이런 거. 네, 이게 마술, 이게 동전 마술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제일 많이 쓰는 게 이런 거잖아요. 이게 마술사들 많이 하는 게 이렇게 해놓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잡는 거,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애기들 보여주면 되게 좋아하는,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이런 거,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거 장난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시각적인 착시 효과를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낚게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 제가 아까 보여드린 시각적 착시 효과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어떤 거였냐면 바로 이런 겁니다. 보여드린 별거 없어요. 여러분한테 이렇게 보여드렸죠? 여러분은 지금 3차원적인 걸 못 보신 거예요. 현혹된 거예요. 이거예요. 이거라고. 여기만 보니까 아, 이게 다 비어있구나라고 보시는 거예요. 진짜 없네? 있는 거예요. 있는 거라고 여기. 여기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놓은 거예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여기 이렇게 잡아놓은 거예요. 잡아놓고 요렇게 요렇게만 보여주고 없죠? 없죠? 이렇게 잡아서 뗀 거예요. 이해하시죠 이거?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실제 유리겔라도 이런 식의 장난을 친 거예요. 유리겔라가 장난을 친 방식. 카메라의 각도로서 장난을 친 겁니다. 그래서 더 휘어 보이고 사람들이 휘었다라고 놀라는 것뿐이에요. 이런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죠? 유리겔라가 장난을 쳤던 겁니다. 요즘에는 실제로 요즘에는 갈륨을 많이 쓴대요. 갈륨. 그러니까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뭐냐면 실제 어떤 금속 물질인데 그게 갈륨으로 만든 거예요. 혹시 갈륨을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갈륨이 사람 온도 30도 정도면은 녹는 그 금속이래요. 갈륨으로 만든, 쉽게 얘기하면 갈륨이요. 갈륨으로 만든 이제 그 수저를 손으로 쫙 잡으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런 걸로 장난을 치는 거지 그런 걸 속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생각했을 때 마술은 과학에 가깝다지 실질적으로 초능력에 가깝다는 좀 아니다라고 몇 번씩 얘기하신 겁니다. 그걸 갈륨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다음 부분을 같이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유리겔라가 이렇게 낚인 거죠. 그럼 시대의 사기, 유리겔라만 낚인 것인가? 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의 희생자, 바로 두 번째입니다. 바로 피터 포포프입니다. 피터 포포프라고요. 정말 안타까운 분 중에 한 분이시기도 합니다. 피터 포포프는요, 1946년 7월 2일 독일 태생인데 미국 오순절 교회 목사였습니다. 근데 1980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병을 고친다 라고 얘기하기 시작하면서 TV에 나와 전도하기 시작합니다. 미국인들이 관심이 많이 갖게 돼요. 근데 진짜 신기했던 건 뭐냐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장면인데 처음 보는 사람, 처음 보는 관객의 이름, 처음 보는 사람의 집 주소, 처음 보는 사람의 질병까지 다 맞춰요. 딱 보자마자 너 이름 뭐, 너 어디 살고, 너 질병 이거지 라고 하면서 손을 대고요. 넌 이제 나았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정말 놀랄만한 게 뭐였냐면 당황할 수밖에 없죠. 딱 듣자마자 어? 어? 너무 놀라는 거죠. 내 이름 어떻게 알지? 내 주소 어떻게 알지? 야, 이 사람은 진짜 대단하다. 이 사람은 정말 완벽하다.
랜디는 이 사람이 커지는 걸 확인합니다. 그리고 랜디는 곧바로 조사에 들어갑니다. 몇몇 자원봉사자들 도움을 이제 받아가지고요, 비디오 카메라랑 라디오 주파수 탐지기를 활용해봤는데, 미리 포포프는 자신의 아내였던 엘리자베스에게 행사 전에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가지고 잡담을 하게 해요. 그거를 정보를 다 캐서 그게 다 음성 라디오로 들어오는 거예요. 주파수로. 전파 발신기를 이용해서 포포프가 한쪽에 이어폰을 장치를 차지하고 그걸로 때려 맞추는 겁니다. 그걸로 찾은 거죠. 이렇게 들킵니다. 그래서 결국 포포프도 파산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2007년 다시 수도원으로 돌아와서 현재 목사 생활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랜디가 이 사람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나는 포포프를 통해서 놀라움 세 가지를 확인했다. 첫째, 하나님의 라디오 주파수가 39.179MHz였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여자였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음성이 엘리자베스와 똑같다는 걸 알게 되었다 라고 팩폭가하십니다. 그렇게 아예 매장시키십니다. 이분 굉장히 세신 분입니다. 아주 정말 정말 세신 분입니다. 말을 너무 직접적으로 던지셔가지고 듣는 사람 굉장히 상처 입을 수 있는 그런 말들을 아무렇지 않게 던지시는 분이죠. 아무렇지 않게 던지셨습니다. 이후 이분은 1 Million Challenge라는 일명 100만 달러 챌린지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 어떤 누구든 초능력을 가진 자 나타나라. 나의 2단계를 통과하면 너에게 100만 달러를 주겠다. 1996년 맥아더 재단으로부터 받았던 조성금 가지고 제임스 랜디 교육 재단을 갖고 계십니다. 과학적으로 초능력을 증명하는 자에게 100만 달러를 주겠다 라는 것으로 실제 초능력자들의 도전을 유도하는 프로젝트를 만드셨습니다. 2단계를 거쳐야 하는데 지금까지 수천 명이 도전합니다. 한국까지 오셨습니다. 두 달간 반영을 했었죠. 근데 모두 다 팩폭당합니다. 단 한 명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거에 시도했던 한 여학생이 있었습니다. 뭐였냐면 실제 2002년에 눈을 가리고 글을 읽는 소녀가 있었어요. 눈을 가리고 글을 읽는 소녀. 그걸 보고서 3년 전 미국 살다가 10년, 이제 10살이 된 러시아 소녀였는데 걔가 제임스 랜디 재단으로부터 이제 100만 달러 상금에 도전하겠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처음에 어머니가 검은 테이프로 이 나탈리아의 눈을 가리고요, 색깔의 글자를 읽도록 했습니다. 그런 걸 다 이제 출발했던 건데, 저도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능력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책을 투시해서 읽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걸 봤던 제임스 랜디는 흐뭇하게 웃습니다. 하! 저거 100% 적이네. 100% 적이겠네. 라고 해서 제임스 랜디는 그때부터 여러 가지 조건을 걸기 시작을 합니다. 첫 번째 조건, 바로 여기 눈 밑에서 볼 가능성이 있으니 여기를 전부 다 가려라. 그래서 이 아이의 모든 눈을 테이프로 이렇게 막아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냥 가리지 말고 안쪽과 바깥쪽에 실제로 가려져 있는 이 물안경을 실제로 쓰게 해라 라고까지 제시하게 됩니다. 여기에 앞에까지 다 가리고 다 가린 상태로 이제 한번 해봐라 라고 하게 됩니다. 제임스 랜디는 아주 편안하게 바라봤죠. 그렇게 하고 이 아이는 45분간 어떠한 것도 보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임스 랜디는 이런 팩폭을 가합니다. 나는 이 아이가 어떻게 이 조그만 공간으로 글자를 보는지가 더 신기했다 라고 얘기하고 애를 그대로 묻히게 합니다. 정말 팩폭 세게 하셨죠. 이렇게 어떠한 도전자들도 다 성공하지 못하게 됩니다. 아예 성공자 없이 그렇게 쭉쭉쭉쭉 시간이 지난 겁니다. 하지만 어마어마한 일이 하나 생기게 됩니다. 1981년이었습니다. 1981년 나는 투시 능력이 있다 라고 어떤 분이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이분입니다. 1981년 어떤 남자가 와서 자신은 음악 레코드를 딱 보자마자 어떤 노래인지 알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와우. 이 사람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여기에 있는 레코드판 있죠? 레코드판만 딱 보면 아, 이거 듣지 않아도 이 노래는 뭐예요? 라고 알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최고의 인기 프로그램이었던 That's Incredible이라는 프로그램에 이분이 나오게 됩니다. 실제 그 프로그램은 어린 꼬마가 골프 묘기를 실제로 보여줬던 곳이에요. 골프 묘기 이렇게 보여줬던 곳이거든요. 걔가 바로 타이거 우즈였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인기 있던 프로그램이었는데 이분 여기 나와서 자신은 이 노래가 뭔지 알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곳에 나와 이분이 드디어 증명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임스 랜디가 그냥 딱 보고 얘기합니다. 해보세요. 20개 그냥 막 줍니다. 해보세요. 근데 그 20개의 노래를 정확하게 다 맞춥니다. 완벽하게 다 정확하게 맞춰버립니다. 랜디가 멘탈이 나가죠. 뭐야? 뭐지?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랜디가 20개의 그 LP판을 줄 때 함정까지 팠어요. 뭐였냐면 똑같은 LP판, 노래 음악 똑같은 걸 두 개 넣었는데 두 개의 오케스트라가 달라요. 하나는 뭐였냐면 하나는 독일의 오케스트라가 쓴 거예요. 오케스트라 연주자가 달라요. 근데 이분이 그걸 딱 보고서 얘기합니다. 어? 절 속이려 하셨군요. 이거 전에 있던 레코드판하고 똑같네요. 근데 이건 독일이 한 거네요? 라고 얘기합니다. 랜디가 처음으로 일어납니다. 너무 놀랍거든요. 뭐야? 랜디가 너무 놀랍니다. 이거 뭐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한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기 때문에 어떠한 손도 쓰지 않고 눈을 가린 상태로 있다가 딱 눈을 빼고 20개를 제시한 것만 보고 맞췄고 그 함정까지 다 맞춰버리니까 랜디가 놀란 겁니다. 아! 드디어 있는 건가? 진짜 된 건가? LP판 내가 준비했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이상한 일이 하나 생깁니다. 뭐였냐면 LP판을 하나씩 던졌어요. 근데 LP판을 이제 다른 거 2차 이제 검증을 해야 되니까 1차, 2차요. 2차 검증을 준비하는데 2차 검증을 준비할 때 다른 LP판을 던졌는데 몰라요. 틀리는 LP판들이 나와요. 왜 이 사람이 이 LP판은 틀리지? 그 사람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왜 이 LP판은 틀리죠? 이 사람이 그리고 얘기합니다. 사실 이 의사였던 린트겐은 진짜 어쩌면 초능력자입니다. 무슨 소리냐면 린트겐이 왜 초능력자냐면요. 이 사람이 보시는 거와 달리 눈이 굉장히 좋습니다. 무슨 소리냐면 레코드판에 있는 그 파인 부분 있죠? 레코드판의 진짜 파인 부분들, 그 파인 걸로 음이 나오잖아요. 그 외형적인 특색만으로 노래가 뭔지를 판단할 수 있던 사람이에요. 진동과 그 다음에 윤곽에 따라 그 음이 나오는 속도가 다른 건데 그걸 그 물리적인 특성을 눈치를 챌 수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그걸 보고 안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원래부터 클래식 음악을 너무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클래식 음악에 대해서는 다 알고 있었지만 문제는 그 기타의 음악들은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못 찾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제임스 랜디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건 초능력이 아니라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출난 자신만의 장기.
초능력이 아니고 무언가 굉장한 능력, 그것이다. 사람이 오랜 동안 학습을 해서 일명 달인이라고 부르죠. 달인. 달인으로서 느낄 수 있는 굉장히 skilled 되어 있는 사람, 스킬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 이런 사람으로서 받아들이는 게 맞다. 왜냐면 이분이 얘기했던, 제임스 랜디가 얘기했던 이 100만 달러는 실제로 과학적으로 초능력을 설명하는 자에게였어요. 과학적 증명이 가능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skilled가 되게 강한 거지, 우리가 이걸 보고서 아, 얘는 초능력자, 이건 과학이 아니죠. 과학적 증명이 아니라 그냥 좋으신 거였습니다. 그 능력이 뛰어났던 거였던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렇게 가장 제임스 랜디에게 가장 위기의식을 주었던 최초이자 마지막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지금까지를 생각하십니까? 초능력자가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정말 초능력자가 있을까요? 아니면 초능력자는 없는 걸까요? 저는 지금까지 초능력자라고 알려져 있는 사람들에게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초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저도 얘기하겠습니다. 당신이 정말 초능력이 있다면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당신이 12억을 받길 바랍니다. 만약에 아직까지 나타나지 않고 앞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어쩌면 이 전 세계에 초능력자가 없는 걸 이분이 증명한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24번째 시간, 일요미스테리극장, 당신에게 12억을 주겠습니다. 굉장히 skeptic했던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이 이야기, 여러분의 가슴속에 다시 한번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우리 24번째 시간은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원이었습니다.